봅시다. 자, 얘네 둘의 집합이 서로 같대. 나 이거 지금 네가 집합 기억나냐? 하나도 안 나? 조건제시법이잖아. 그치? 조건제시법에서 지금 얘 해가 뭐야, 얘 지금 해가? 다 앞에 있는 x지? 그치? 내가 지금 이거 플러스 나오는 x값이 얘 집합 A의 해라는 거죠. 그죠? 집합 A라는 거지, 쉽게 얘기하면. 그 다음 집합 B도 x 범위가 집합 B가 되는 거야. 근데 둘이 똑같대. A 먼저 풀어보자. 뒤에 있는 거 보니까 지수 부등식이죠? 그죠? 밑이 똑같으니까 이제 내가 지수끼리만 떼고 와서 비교해 되겠네? 지수끼리만 떼면 x제곱 마이너스 2x, 2x 마이너스 3. 부등호 방향 바꾸니 안 바꾸니?
안 바꿔요.
안 바뀌어요. 이렇게. 기억나네. 2x 넘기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 0.
그러면 집합 A가 뭐라는 거야?
1 이상.
1 이상?
3 이하.
이게 집합 A라는 것까지는 문제 없죠? 그만. 문제 없죠? 그죠? 그 다음에 집합 B도 보면 이번에 로그 부등식이네. 로그 부등식. 얘도 밑이 똑같으니까 진수만 떼고 비교해도 되는 거죠?
네.
진수만 떼고 비교하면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랑 2x랑 비교했을 때 부등호 방향 바뀌니 안 바뀌니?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얘 넘기면은 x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2x 플러스 b가 0 이하라는 거. 나 지금 이거 풀면은 집합 b가 나오는 거니? 여기까지 맞아 얘들아?
네.
단 a제곱이 4b보다 작다라는 건 왜 줬을까? 판별식. 판별식 쓰면 뭔데 여기서?
B제곱 마이너스 4b.
이렇게? 얘가 0보다 작다라는 거네? 그쵸? 얘가 0보다 작다는 거 왜 줬을까 얘들아? 어? 왜 주는 걸까요? 이런 거 안 궁금해? 어? 아니. 뭐라고요?
점근선이
점근선? 이걸 왜 줬을까? 이건 궁금하지 않아? 안 궁금해? 해가 없어서? 진짜 해가 없는 걸까? 니네 내 로그 방정식이랑 로그 부등식에서는 항상 뭘 체크해야 되는데?
범위 체크.
범위 체크해야 되잖아. 진수 조건이랑 밑조건 확인해야 되잖아. 진수 조건에다 얘 어때야 되는데? 0보다? 커야 돼. 그러면 이 모든 값이 다 0보다 크려면 판별식 D가 0보다 작아야 돼. 이거 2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할 조건이죠? 그래서 이걸 준 거예요. 모든 값이 다 성립한다고. 진수 조건 따질 필요 없다고. 알겠지? 어쨌든 이거 적고. 자, 그러면 얘들아, 내가 이거 풀어가지고 해 이거 똑같이 나오려면은 완전히 식이 똑같이 생겨야 되는 거 아니니?
네.
그럼 얘가 뭐여야겠어?
마이너스 4.
얘는?
3.
그럼 A랑 B 나오지?
네.
이렇게 안 생기면 해 1 이상 3이 안 나오죠? 그 다음에 76번.
자, 일단은 진수 조건을 먼저 따지자. 진수 조건을. 진수 조건이 뭐라고요?
0보다
0보다 커야 된다. 근데 진수 자리 지금 뭐 있니 얘들아?
로그
로그 4에 로그 3의 x 얘 있잖아. 얘가 0보다 커야 되네.
네.
맞아? 그러려면은 로그 3의 x 얘가 어때야 돼?
0보다 1보다
1보다 커야 되지. 벌써 까먹었어. 1보다 커야 되지. 1보다 커야 되죠? 진수가 1이면 0이니까. 그러면 로그 3의 x가 1보다 크려면 x는 뭐보다 커야 돼?
3보다
그렇지. 이거 하나 찾아놓고 그 다음에 이제 봅시다. 얘가 0보다 큰 거를 만족해야 된대. 0보다 큰 거를. 그러면 또 똑같이 떼면 로그 4에 로그 3의 x가 어때야 돼? 얘들아 이거 얘 이렇게 바꿔놓으면 얘 0을 이렇게 바꾸면 되잖아. 얘를 로그 2분의 1에 1 이렇게 하면은 이게 0이지. 진수가 1이면 0이니까. 그럼 나 얘들아 이제 밑이 똑같으니까 진수만 떼고 비교해야 되는 거 맞아? 응. 그럼 이제 진수만 떼고 비교하자. 진수만 떼면 로그 4에 로그 3의 x고 얘 1인데 얘들아 부등호 방향 바꿔 안 바꿔?
바꿔요.
바꿔야 되죠. 왜?
로그 2분의 1.
밑이 감소니까. 그치? 밑이 감소니까 바꿔야 되죠. 이렇게. 됐어? 그 다음에 그러면 로그 3의 x는
3보다 4.
4보다 작아야 되죠. 어렵냐? 삼각함수 때문에 다 까먹었어 벌써? 1이 로그 4에 4잖아. 얘랑 4랑 비교하고 증가니까 안 바뀐 거야. 괜찮은 거지? 그 다음에 x는
3을 40 11보다
3의 4제곱보다 작아야 되는 거 맞지? 아, 상태 너무 안 좋은데? 선생님 빨리 얘기해볼게. 멈추자고. 애들 이대로면 안 되는, 밑 빠진 독에 물 붓는 것 같다고. 그래서 지금 x가 3의 4제곱보다 작다 맞죠?
네.
그죠? 이거랑 얘랑 합치니까 x가 3보다는 크고 그 81인가?
3의 4제곱.
80보다 작다니까 여기 정수계수 나오겠네. 됐어요? 이거에서 이거 뺀 다음에 등호 둘 다 없으면 뭐 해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79번. 자, 이거 보면은 얘 해가 저렇게 생겼대, x 범위가. 일단은 로그 부등식 좀 복잡하게 생겼잖아. 저렇게 계속 로그 a x 꼴이 반복될 때는 뭐 하라고 했지? 그렇지, 치환하라고 했죠. 그죠? 치환합시다. 로그 4분의 1의 x, 얘를 뭐 t로 치환할까? 해가 이렇게 나온대요. 그럼 실제 t의 범위는 어떻게 나와야 돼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냥 얘다 이 범위에서 양변을 다 로그 4분의 1을 취해준다고 생각하면 돼. 그럼 내가 t랑 비교하기가 편하잖아. 그치? 자, 일단 취해볼게요. 로그 4분의 1에 16분의 1 로그 t지, 그냥 t, 얘. 그치? 그 다음에 로그 4분의 1에 16 요거다. 부등호 방향은? 바뀌어야 돼. 내 감소인 거 취했으니까 바뀌어야 되죠? 괜찮은 거지? 그러면은 지금 얘 얼마니? 얘?
마이너스
마이너스 2지? 마이너스 1승 앞으로 갈 거니까? 괜찮아? 얘는 2지 2. 따라서 t의 범위는 마이너스 2보다는 크고 2보다 작다. 이게 t의 범위네? 근데 t의 범위 체크했어. 그 다음에 이제 그럼 넣어줄게요. 그럼 얘는 t제곱에 플러스 at 플러스 b가 0보다 작은 이거의 해를 풀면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네. 그래야지 x 범위가 저렇게 나오는 거니까. 그죠? 그럼 얘는 뭐 t 플러스 2에 t 마이너스 2가 0보다 작다 이렇게 생겨야겠네. 다 전개하면 a, b 나오죠? 80번. 자, 니네 좋아하는 가우스. 자, 일단 가우스 보면 니네 어떻게 하니? 야, 가우스가 딱 나오잖아. 니네 가우스가 교육과정에서 없어도 무조건 나올 수 있다. 어느 단원이든 간에. 지금 고등수학 상, 수학 1 그냥 시도 때도 없이 나와요. 왜 나 가우스가 나오잖아? 그래서 선생님 좀 이렇게 하는 편이야. 가우스가 나오면 일단 복잡하다는 걸 느껴야 돼. 복잡하잖아. 복잡하거든. 가우스를 씌우면 나올 수 있는 건 뭐밖에 없어? 정수밖에 없거든. 그치? 나올 수 있는 가우스 정의 자체 여기잖아요. x보다 크지 않은 최대의 정수만 나오는 거거든? 그래서 가우스를 보면 복잡한 거니까 일단 치환해. 일단 치환부터 하세요. 방정식일 때나 부등식일 때나 일단 치환부터 하자. 일단 치환하면 로그, 가우스 로그 3의 x. 얘를 large x로 치환할게. 그러면은 치환한 다음에 식을 바꿀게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0보다 작다 이렇게 돼버리네? 그러면 좀 보기 편하잖아, 그치? 왜냐면 가우스가 없으니까 내가 좀 익숙했던 식이거든. 이거 풀 수 있죠? 이거 풀어보자. 이게 뭐예요? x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플러스 2
0보다 작다. 이거 맞아요? 그럼 x 범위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2보다 크고 3보다 작다.
요렇게? 그러면 나 지금 내가 이 x라는 건 얘가 방금도 얘기했지만 얘를 치환한 거지. 가우스 기호를 씌우면 나올 수 있는 건 뭐밖에 없다고? 정수밖에 없다고. 정수밖에. 얘는 무조건 정수여야 돼. 이 범위 안에 있는 정수 뭐 있는데?
마이너스 1, 0, 1, 2.
이거 지금 나와야 되는 거지? 지금 가우스 로그 3의 x가요, 나올 수 있는 게 마이너스 1, 0, 1, 2 요런 애들 나와야 돼. 그러면 니네 이렇게 나오려면 얘 범위가 어때야 되는지 알아?
얘가 어때야 돼? 마이너스 1? 그렇지.
0 미만.
2까지 돼야 돼. 어때야 된다고요? 3 미만이어야 되지. 2.999까지도 2 나올 거니까. 괜찮아, 여기까지? 그러면은 이제 x 범위 구하려면 양변에 뭐 해줘야 되니? 아니, 얘가 로그 취한 걸 없애줘야지. 마이너스 1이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로그로 표현하면? 3분의 로그 3에 3분의 1이었겠지? 쉽게 얘기하면, 그치? 다 맞춰야 되니까 이렇게. 얘는 로그 3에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그러면 얘들아 이제 떼면 어떻게 되니? 3분의 1 이상 27 미만 이렇게 풀어주자고. 가우스 나오면 항상. 알겠죠? 그래서 이거 뭐 해를 뭐 구해주면 끝이고. 됐지? 일단 치환부터 하자. 치환부터. 그 다음 83번. 83번 보면, 자, 이거를 만족하는 가장 작은 정수 x의 값을 구하라고 하는데 단 로그 2는 0.3으로 계산한다. 자, 못 풀죠, 일단. 밑이 다르니까. 근데 밑을 그래도 밑에를 딱 보니까 로그 2의 값을 줬네. 근데 괜히 주는 건 절대 아닐 거야. 분명히 써먹으라고 주는 걸 거거든. 어떻게 할까요? 로그를 취해봐야지. 로그를. 그치? 로그를 취합시다. 양변에 로그 취하면 당연히 얘가 밑이 얼마인 로그를 취하겠냐? 10인 로그를 취하겠지. 그래야 써먹을 수 있을 텐데. 밑이 10인 로그 취하면 부등호 방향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죠. 이렇게 취해봅시다. 로그 5에 4-x. 자, 얘들아 진수의 지수는 앞으로 나올 수 있죠? 앞으로 나올 수 있잖아. 앞으로 나오면은 2x 플러스 1 곱하기 로그 2인데 로그 2가 뭐래? 0.3이래. 그 다음 얘도 앞으로 나오면은 4-x고 로그 5는 어쩌지? 로그 5는 얘들아 보면 어떻게 바꾸라고 했지? 로그 5 보면 쌤 어떻게 바꾸라고 했어? 크게 얘기해봐.
1 마이너스, 아, 모르겠어.
아, 뭐야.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로그 2로 바꾸라고 했잖아. 기억 안 나? 하, 왜 그럴까? 왜 우리는 맨날 까먹을까? 그치? 그러니까 학원 다니겠지. 일단 로그 5는 그냥 보자마자 그냥 1 마이너스 로그 2로 바꿔야 돼. 무조건이야, 이거는. 그냥 국룰. 진짜. 일단 왜냐면 로그 2를 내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로그 2분의 10이라고 쓸 수 있잖아. 진수의 지수, 아니 진수의 지수라네. 진수의 나눗셈은 로그의 차. 그럼 얘 어떻게 생겼었겠어? 1 마이너스, 무조건 바꿔야 돼. 무조건이야 이거. 알겠지? 그럼 얘 바꿔주면 1 마이너스 로그인데 로그 2가 0.3이니까 곱하기 0.7 이거 하라는 거야. 이거. 양변 10 곱해주면은 6x 플러스 3. 얘는 28 마이너스 이런 거. 그래서 얘 넘겨갖고
13x 25.
25. 그래서 x가
13분의
그럼 얘 얼만데? 1점 얼마 얼마에 이것보다 큰 가장 크면서 가장 작은 정수 2라고 써야겠네. 85번. 자, 얘들아 이건 그냥 2차 방정식이다. 로그가 있긴 하지만 로그는 그냥 얘들아 숫자일 뿐이죠. 여기서 그냥 계수 역할 말고 다른 거 하는 거 없어. 그냥 계수야 계수. 얘들아 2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지려면 어때야 되는데? 판별식 D가 0이어야 되죠? 여기서 B자리에 뭐 있는 거냐?
마이너스 2의 로그 A 플러스
요게 다 B지, 그지? 뭔지 구분 가죠? 자, 그러면 얘가 B제곱이니까 4 곱하기 로그 A 플러스 1의 제곱 이렇게 써도 되냐? 얘만 먼저 제곱해서. B제곱 마이너스 4ac니까 마이너스 4 로그 A. 얘가 어때야 된다고? 0이어야 된다며, 0. 그러면 4, 4 날리고. 그 다음에 치환할래? 어차피 로그 AX 꼴이 계속 반복될 거니까. 그래. 로그 A를 t로 치환하지 뭐. 근데 원래 얘들아 치환 후? 범위 체크인데 로그 함수는 할 필요가 있냐 없냐? 사실 없지만 니네 근데 습관처럼 해야 돼. 알겠지? 그럼 얘들아 얘는 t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1 플러스 t인가? 뭐하냐 나? 너 뭐하지 나? T 플러스 3은 0. 오늘 뭔가 금요일 같고 집중이 안 되네. 자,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돼? t제곱.
플러스 2 플러스 1 마이너스 t 마이너스 3은 0.
이렇게? 계산하면 어떻게 되는데?
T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이거 맞지?
네.
그러면 플러스랑 t랑 헷갈리지? 그럼 얘 어떻게 돼요? T,
T 플러스 2 마이너스 1 1 또는 마이너스 2.
2, T, t 값은 뭐밖에 안 돼?
1 아니 1 양수니까.
아니, 일단 둘 다 문제될 건 없지 않아요?
네.
문제될 거 없죠? 왜냐면 t의 범위가 정해져 있는 게 아니니까. 그치? 문제될 거 전혀 없어요. 자, 얘가 지금 1이거나 아니면 마이너스 2라는 거야. 1이면 a 얼마?
10.
마이너스 2면 100분의 1. 다 양수예요. 곱하면 됩니다. 그래서. 알겠죠? 86번. 응? 자, 2차 부등식. 얘들아, 그냥 얘도 2차 부등식일 뿐이야. 그치? 2차 부등식이 모든 실수 x에 대해 성립해야 된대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아볼이 모든 값이 다 0보다 커야 돼. 그러려면은 그래프 개형이 위로 붕 떠 있어야 되죠? 판별식 D가 어때야 돼? 그렇지. 판별식 쓸게요. B제곱 뭐냐? 4에
2 마이너스 로그 A의 제곱.
마이너스 얘가 0보다 작아야 되네.
4 로그 A.
자, 또 치환할까요? 그 로그 A를 T로 치환할게. 그러면 4 곱하기 4 날릴까? 그래. 그럼 얘는 2 마이너스 t의 제곱 마이너스 t가 0보다 작다예요? 전개하면
T제곱 마이너스 5t.
마이너스 5t?
플러스 4.
이렇게? 그럼 t 범위는 어떻게 돼?
1보다 크고 4보다 작다.
근데 얘가 t가 로그 a였잖아, 그지? 로그 a 넣어주면 a 범위 어떻게 되냐?
10보다 크고 만보다 작다.
응?
내 숫자 다
진짜?
네.
아, 그렇게 나와?
네.
화이팅. 개수 세세요. 알겠죠? 아. 뺀 다음에 1 빼면 되지?
네.
응. 자, 방정식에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하는 양수 K의 범위가 저렇게 생겼다고? 일단 로그 x부터 치환할까? 로그가 되게 많긴 한데 어쨌든 방정식이라는 건 일단 x 값을 얘기하는 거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게 해야 된다고 해서 판별식을 쓸 건데 일단 로그 x를 치환합시다. t로. 그러면 t 플러스 로그 2 곱하기 t 플러스 로그 8은 마이너스 로그 k의 제곱이지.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t가 문자인 거야, 그지? 로그 2랑 로그 8이랑 로그 k 지금 상수 숫자로 봐야 되는 거야. 알겠죠? 그 다음 전개합시다. 전개하면은 t제곱에 플러스 로그 2 더하기 로그 8 t 플러스 로그 2 곱하기 로그 8 더하기 로그 k의 제곱은 0 이렇게 되냐? 그래? 그러면 일단 로그의 합은 진수의 로그 16이야? 쓰자. 이 t에 관한 방정식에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된다며? 판별식 d가 어때야 돼? 0보다 커야 되는 거 맞지? 판별식 씁시다. 자, b제곱하면은 로그 16의 제곱 마이너스 4ac니까 로그 2 곱하기 로그 8
더하기 로그 K의 제곱.
얘가 0보다 커야 돼, 이렇게? 그래? 그러면 이렇게 하자. 얘 다시 쪼개자. 괜히 합쳤다. 이대로라면 뭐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그치? 다시 그냥 로그 2 더하기 로그 8로 쪼갤게요. 그럼 이렇게 되지? 로그 2 더하기 로그 8의 제곱. 이 상태로 전개해볼까? 전개하면 어떻게 되냐? 플러스 로그 2 곱하기 로그 8인데 얘 분배하면 마이너스 4 곱하기 로그 2 곱하기 로그 8이랑 계산되겠지? 그럼 얼마 되겠어? 2 로그 2 곱하기 이렇게 된다는 거 이해하죠? 그 다음에 뒤에 거 제곱하면 플러스 로그 8에 플러스가 아니고 마이너스 4 로그 k의 제곱이 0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 어?
K.
응?
K가 8의 세 번째 거.
어디 어디 어디?
로그 K의 제곱.
아, 고마워. 됐어요? 자, 그러면 나 여기서 니네 이거 보인다며, 이거. 보이지? 안 보여?
네.
눈을 떠봐. 안 보여요?
보여요.
보이죠? 어떻게 되냐?
로그 2 마이너스 로그 8의 제곱.
마이너스 4 로그 K의 제곱이 0보다 크다 이건가? 야, 근데 얘 뭐냐?
네.
나 이거 계산을 간단하게 할 수 있네. 얘가 2 로그 2죠?
네.
아니지, 3 로그 2죠? 3 로그 2니까 마이너스 2 로그 2의 제곱이었겠네? 맞죠? 그 다음 마이너스 4 로그 K의 제곱, 얘가 0보다 크다 이렇게 됐겠네. 그러면 얘도 지금 얘도 이렇게 하자. 괜찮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로 나눌래. 마이너스 4로. 그리고 이거 먼저 쓸게요. 로그 K의 제곱 마이너스 로그 2의 제곱이 0보다 작다. 자, 얘다 여기서 지금 보이죠? 어떤 수의 제곱 마이너스 어떤 수의 제곱이네? 뭐 써야겠니? 합차 쓸게요. 합차 쓰면 로그 K 플러스 로그 2 곱하기 로그 K 마이너스 로그 2가 0보다 작다네. 일단 이렇게 생각하면 돼. 또 치환하면 상관없겠지만, 또 치환하면 되겠지만, 로그 K를 다른 값으로 치환한다고 생각하고 보면 로그 K에 관한 지금 2차 부등식이죠. 거기다 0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양쪽 값이야, 사이값이야? 사이값이야, 사이값이야. 사이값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로그 2보다는 로그 K가 커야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로그 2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네. 문제에서 K 범위 구하는 거지? 그럼 진수에 있는 걸로 올리는 게 편할 거 아니야? 그치? 마이너스 2 진수로 다시 올리면 얘 얼만데? 2분의 1. 따라서 K 범위는 2분의 1보다는 크고, 이거 되게 복잡하겠는데? 근데 애초에 여기서 깔끔하게 했어도 될 것 같은데? 그치? 그게 나을 것 같아. 이거 좀 되게 복잡하게 풀었는데 괜찮죠? 로그가 많이 나와서. 그 다음에 88번. 자, 임의의 양수 x에 대해서 이 부등식이 0보다 크다는 게 성립해야 된다네. 임의의 양수 x에 대해서. 자, 그러면 지금 뭐 로그 x를 치환한다고 할까? 로그 x를. 로그 x를 t로 치환한 다음에 식을 다시 써주면요. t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k가 0보다 크다는가? 얘들아, 이게 임의의 값에 대해서 항상 성립해야 돼, 그치? 임의의 값에 대해서, 모든 값에 대해서. 얘가 지금 t로 바꿨으니까 양수 a라는, 양수 x라는 거는 t는 모든 실수예요. 그치? 모든 실수에 관해서 항상 성립해야 되는 2차 부등식인 거야. 0보다 다 커야 돼. 판별식 d가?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작다죠? 그래서 k는 답 이건 거 같은데? 그죠? 별게 없는데. 그 다음에 90번.
자, 니네가 좋아하는 활용이네? 싫어요? 무조건 나오잖아. 지수, 로그, 지수함수, 로그함수. 안 빠져. 근데 패턴이 비슷하지? 패턴 비슷할 거야. 봐봐. 진짜 거기서 거기야, 얘들아. 한 번만 익히면. 연결해 보자, 여기 보자. 자, 같은 시기에 동일한 금액의 자본으로 사업을 시작한 두 벤처 회사가 있대요. A 회사의 자본이 매년 10%, B 회사는 매년 20% 증가할 때 B 회사의 자본이 처음으로 A 회사 자본의 10배 이상이 되는 것은 사업을 시작한 지 몇 년 후인가? 라고 물어봤네. 그리고 밑에 써야 될 로그 값들을 다 알려주고. 그지? 자, 동일한 자본 뭐 A1 처음에 A1을 시작했다고 치자. 얘가 처음에 A 회사랑 B 회사. 지금 1년이 지났어. A 회사가 1년이 지났다? 그럼 A 회사는 매년 10%에 지금 증가했을 거니까 1년 지나고 나서의 자본을 내가 구하려면 A에다가 얼마를 곱해야 되죠?
100분의 110.
100분의 110이겠지. 그치? 근데 나 얘만 1년 지날 수 있겠니? 얘도 1년 같이 지나지. 얘는 얘들아 20% 증가했으니까 얼마 곱해야 돼요?
100분의 120.
100분의 120. 그 다음에 또 그 후년도가 됐어. 그럼 이 금액에 또 100분의 110을 곱할 거지? 계속해서 얘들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100분의 110의 거듭제곱일 거고 얘는 100분의 120의 거듭제곱이라는 거는 문제 없죠. 그럼 내가 이게 몇 년인지 모르니까 얘를 지금 n년, 얘 똑같이 n년 이렇게 쓸게. 그랬더니 이 금액들을 비교했을 때 A 회사의 자본이 B 회사의 자본이 A 회사의 자본의 10배 이상이라고 했지. 어디다가 10 곱해야 되니? 여기다 곱해야 되지. 뭐뭐의가 곱하기라고 했어요. 여기다 곱하기 10 한 거보다도 이상이 될 때 그때 그 n값을 구해주면 되는 거네. 맞냐? 일단 얘다 필요 없는 a들 날리자. 그 다음에 딱 봐도 꼬라지가 에다 뭘 써야겠어? 로그를 써야겠죠. 로그를. 그죠? 에다 로그를 쓰면 양변 로그 취해주면 로그 10 곱하기 100분의 110이라고 쓰지 말까?
1.
그래, 1.1이라고 쓰자. 1.1에 n승. 그리고 얘는 그냥 1 더하기라고 쓰자. 귀찮다. 어차피 나 이거 쪼갤 거잖아. 1 더하기 n 로그 1.1이지 쉽게 얘기하면? 괜찮아? 그리고 얘는 n 로그 1.2지.
1.2.
그지? 요거 로그 취한 다음에 진수에서 내렸을 거니까. 괜찮죠? 얘가 지금 얼마, 근데 n끼리 몰아줄까?
네.
그러면 1이 얼마 이상이냐면 얘 넘기니까.
N은 로그 1.2 마이너스 로그 1.1.
그러니까 0.079 마이너스 0.041, 041 곱하기 n인 거야?
네.
요렇게? 이거 한 거 나눠주면 되겠네? 얘 얼만데?
0.38.
0, 38?
38.
그러면 n은 얼마 이상이냐? 얘가 지금
1.5 얼마.
26.
38분의 1000이니까 26점 얼마 얼마래요?
네.
이렇게? 그럼 n은 27.
27.
그것만 찾으면 되겠네? 응. 그 다음에 91번. 자, 유입되는 불순물의 5분의 1을 걸러내는 여과기가 있는데 이 여과기를 여러 개 겹쳐해가지고 전체 불순물의 10분의 1만 통과하게 하려고 한대. 이때 필요한 여과기 개수를 구하시오. 유입되는 불순물의 5분의 1을 걸러내는데 여러 개를 겹쳐서 설치해서 전체 불순물의 10분의 1만 여과기를 통과한다고? 불순물의 양을 일단 A로 잡아야겠네. A로. 5분의 1을 걸러내면 남은 불순물이 얼마죠?
5분의 4.
5분의 4죠. 그치? 또 시간이 지르면 또 이거의 5분의 1만큼이 또 걸러질 거고 또 남는 건 또 5분의 4겠네? 맞냐?
네.
그럼 이거의 n승만큼 몇 개인지 모르니까 이거 n개만큼 이렇게 남아있겠네. 남아있는 불순물이. 그리고 전체 불순물 원래 A였는데 이거의 10분의 1만 여과기를 통과하게 하려고 한다는 거지. 그죠? 5분의 1을 걸러낸 거고 10분의 1만 여과기를 통과한 거니까 남는 불순물 얘기하는 거지? 여기 곱하기 10분의 1 이렇게 비교해야겠네. 둘이 어때야 돼? 같아야겠네 이렇게. 그럼 AA 날리고. 말이 좀 어렵죠? 그 다음 양변 로그 취해야겠죠? 저거 써먹어야 되니까. 양변 로그 취하면은 n 로그 5분의 4 일단 얘가 마이너스 1이냐? 진실 나눗셈은 로그의 차니까 2 로그 2 마이너스 로그 5가 마이너스 1. 로그는 어떻게 바꾸자고요?
1 마이너스
얘 지금 1 마이너스 로그 2 앞에 마이너스 있는 거 분배까지 하면 3 로그 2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1. 얘가 지금 0.3이니까 0.9 빼기 1이면 얼만데?
마이너스 0.1.
얘가 지금 마이너스 1인 거야? 따라서 얘는 얼마겠니? 10, 10개. 말이 헷갈려. 92번. 자, 어느 도시의 미세먼지 농도가 매년 5%씩 증가할 건데 이때 미세먼지가 현재 2배 이상. A라고 해볼게. A라고. 매년 5% 증가했대. 다음 연도의 미세먼지 농도가 얼마야?
100분의
105. 자, 계속 이렇게 증가되겠지? 뭐 N년이 흘렀어. 이게 처음 현재 2배 이상, 현재가 A였잖아. 2배 이상이니까 여기다가 지금 2 곱한 2A겠네? 이거 이상이 될 때가 얼마냐고 묻는 거죠?
네.
AA 날리고. 그 다음 또 로그 쓰면 N 로그 1.05냐?
얘는 로그 2냐 이렇게? 이게 얼만데? 그럼 얘 0.02n. 얘는 0.3이야? 그럼 n이 얼마 이상이야? 0.02분의 0.3이니까.
15.
2분의 30이니까 15네? 그럼 15 이상이니까 최소 15. 그 다음 삼각함수냐?